안녕하세요. 오늘은 한자다에 나오는 큰 대자 모양을 가진 한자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큰 대자는 갑골문, 금문, 소전 모양을 보면 사람이 정면을 향해서 팔을 크게 펼치고 있는 모양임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이 팔, 다리를 크게 벌린 모양에서 크다, 어른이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큰 대자가 만나는 글자는 위에 작을 숫자가 있고 밑에 큰 대자가 있어서 밑은 크고 위에는 작아서 뾰족하다, 뾰족한 첨자가 있고, 어, 어찌네 나락나자라고 하는 이 내는 본래 여기 이와 같이 소전에 보면 원래는 나무 목자가 있고 밑에 보일시, 제단 시자가 있어서 제단에 나무를 쌓아놓은 모양입니다. 후에 위에 나무 목자 모양이 큰 대자처럼 지금 변해서 제단 위에 크게 무언가를 쌓아놓은 모양처럼 보이지만 본래 나무 목자가 변한 글자입니다. 어찌 나락으로 쓰이고 앞에 손을 더해서 제단에다가 손으로 나무를 눌러 쌓는 모양, 누르다, 누를 날, 도장을 찍는다 할 때 날인 할 때 쓰이는 글자입니다. 클 대자는 지금 모양은 큰 대자 밑에 점이 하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옛 모양을 보면 이와 같이 큰 대자 옆에 두 손과 흐르는 물을 합해진 글자가 있고, 고문에는 큰 대자가 있고 밑에 점이 두 개 있는 글자가 있는데 이 두 개가 있는 글자가 지금은 하나로 쓰여서 클태라고 하고, 이 모양 또한 지금은 이와 같이 변해서 클태로 쓰입니다. 같이 클태로 쓰이는 글자이기는 하지만 이 글태는, 클태는 태양, 태양이나 태평양처럼 세상에 단 하나만 있는 큰 것을 뜻하고, 이거는 크다라는 동사에 많이 사용되는 글자입니다. 어, 이 태자를 보면 큰 대자 밑에 물이 있는, 물과 두 손이 있는 걸로 보아서 어, 크게 물을 흘려서 무언가를 씻어내는 모양이 태입니다. 태자 앞에 삼수변을 더해서 물을 크게 흘려서 무언가를 씻어내는 모양을 태라고 합니다. 일태, 쌀을 일른다, 무엇을 깨끗하게 씻는다, 씻는다라는 뜻을 나타내는 글자가 일태입니다. 일태. 그러면 다음에는 예, 협자 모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협자는 큰 대자가 있고 옆에 사람 두 명이 있는 모양입니다. 어른 사이에 어린아이 두 명이 끼어 부축한다, 돕는다라고 뜻하는데 큰 사람 옆에 끼어 있는 사람을 뜻합니다. 낄협. 이 협자는 다행히 다 협이라고 발음을 합니다. 의로울협, 낄협, 골짜기협, 산이서 산골짜기, 좁을협, 뺨협, 두름미칠협, 땅이름협, 합이라고 하지만 조심해야 될 게 땅 이름 섬자에는 큰 대자 옆에 들립자 모양이 들어 있습니다. 이거는 사람이 겨드랑이 사이에 뭔가 들여놓는다, 훔치다, 훔칠 섬, 석이라고 하는 글자로 이 섬은 중국 땅 이름 섬서성을 나타낼 때 겨우 한번 쓰이는 글자입니다. 다음은 하늘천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천, 지금 글자 모양에서는 큰 대자 위에 하늘자가 있어서 사람이 팔 벌리고 있는 위에 하늘처럼 보이지만 옛 글자, 갑골문, 금문 모양 등을 보면 분명히 사람 머리 모양임을 알 수 있습니다. 원래 천은 사람 중에서 가장 높은 부분, 머리 부분을 천이라고 했는데 후에 머리 부분이 이와 같이 한일자로 변해가면서 어, 사람들이 하늘이라고 생각하게 된 겁니다. 천은 본래의 뜻은 사람이 있는 곳에서, 각자가 있는 곳에서 가장 높은 부분을 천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방 가운데서 있을 때 가장 높은 부분이 천장인 것처럼, 천정, 천장이라고 하는 것처럼 어디에 가장 높은 부분, 사람에서 가장 높은 사람인 천자와 같이 가장 높다라는 뜻을 가진 글자가 하늘천자입니다. 하늘을 보고 만드는 게 아니라 사람 머리 모양에서 나온 글자입니다. 천자를 따르는 글자는 하늘로, 하늘에 해가 가장 밝은 하늘, 봄, 여름 하늘을 호라고 합니다. 맑을호, 하늘빛처럼 깨끗한 물을 가진 맑을호, 이와 같이 쓰이고, 보낼 송자는 이와 같이 하늘천자가 보이지만 하늘과 관계없이 굉장히 많이 변한 글자로 지금은 잘 알 수가 없습니다. 옛 글자의 모양을 보면 이와 같이 불화자가 있고 두 손 공자가 있어서 불을 들고, 음, 두 손으로 불을 들고 어디를 가는 모양을 뜻하는 글자였는데 이와 같이 많이 모양이 변해가 있습니다.
참고로 참고로 착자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착자는 본래 갑골문에 보면 사거리 모양과 발바닥 모양이 이와 같이 있습니다. 후에 앞에 사거리 모양에서 앞부분만 그리고 발을 아랫부분으로 내려서 이와 같이, 이거는 지금의 정자가 되고 이 부분은 터럭삼 형태로 모양이 변해서 이와 같이 변했기 때문에 이거는 갈, 걸을 척이라고 하고 이 부분은 그칠지라고 해서 걸어가고 그치고 걸어가고 그친다라는 의미로 쉬엄쉬엄 가다라고 쓰이는 글자입니다. 이 글자는 단독으로 쓰이지 않고 다른 글자를 받치는 데 쓰이는데 이와 같이 쓰이거나 점을 두 개 쓰고 이와 같이 쓰입니다. 간혹 점을 두 개 그리고 이와 같이 쓰는 경우도 있는데 이는 폰트를 잘못 만들어서 나타난 현상입니다. 이와 같이 이런 획이 들어있는 것이는 잘못입니다. 글자 폰트에 따라서 이런 모양이 나타나기도 하니까 조심해야 합니다. 보낼 성자는 다시 갈 착자를 따르기 때문에 무언가를 들고 보내다, 하늘로 보내다 라고 외우면 쉽게 이해가 될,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자는 원래 금문에 보면 이와 같은 어떤 도구를 손으로 잡고 있는 모양입니다. 지팡이 등을 잡고 있는 모양에서 장, 지팡이 장인데 옛날에 손으로 잡고 있는 모양으로 뭔가를 쟀기 때문에 길이를 뜻하기도 하고 뭔가를 들고 다니는, 지팡이를 들고 다니는 어른, 어르신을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어, 어른장자는 지팡이 모양을 보고 만들었기 때문에 어른을 뜻하거나 지팡이 등과 관계에 있어서 어른장, 의장장, 사람이 뭔가를 들고 다니는, 가지고 다니는 모양에서 의장, 지팡이장, 나무로 만드는 지팡이, 이와 같이, 이와 같은 글자 등에 쓰이게 되는 글자입니다. 감사합니다.